야, 여러분들 제가 제 채널 이름이 미생이 그 미국 생활의 약자인 거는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자동차 소식만 맨날 전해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미국 생활에 대한 것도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짧게 할게요. 어. 여러분들 그 제가 아, 출장을 갔다 오다가 이게 요번 주 이야기입니다. 아이고, 이게 여러분 따뜻따뜻한 뉴스예요. 그 삼월 이십일이거든요. 현재 삼월 이십일인데 이게 수요일 날 요번 주 수요일, 그러니까 주중입니다. 주중에 공항에 갔는데 깜짝 놀란 겁니다. 깜짝 놀란 거예요. 한국도 백신을 맞고 나면 분명히 이런 현상이 나타날 것 같아서 이것을 실제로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와, 난 진짜 십이월 달에 지금, 지금 십이월 달에 출장 오고 삼월 달 출장인데 대박 대박. 지금 사람들 많은 거 보여요? 줄이
제가 같은 곳, 제가 이 같은 곳을
엄청나. 와, 줄이 여기까지 이어진 거야 지금. 와, 대박 대박. 어, 보여 저기? 어, 저 줄이 저기까지 이어진 거야 지금 계속 여기까지.
제가 이게 지금 십이월 달에 출장을 갔다가 같은 곳에 지금 삼월 달에 다시 갔다 온 거군요. 분위기가 백팔십 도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와, 사람이 왜 이렇게 많나? 그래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켰지. 아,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제가 줄이 너무 길어 줄 기다리다가 제가 이제 비행기 많이 타니까 승급이 돼가지고 저는 여기에 좀 빠른 라인으로 가서 빨리 체크아웃을 하고선 비디오 카메라를 켜고 줄 서 있는 사람들을 한번 쭉 찍었어요.
이게 다 지금 줄,
이게 지금 여기에 보시는 사람들 이게 다 줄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줄 있죠? 여기, 여기, 여기에 막 지그재그 지그재그 있는 거 다 끝나고 이미 여기 꽉 찼고요. 뒤로 이어지는 라인이에요.
이게 다 지금 줄이라고.
이게 지금. 이게 지금 bag drop 하는 라인이야. 티켓을 끊는 라인도 아니고요.
야, 내가
bag drop 하는 거예요. 티켓을 끊는 라인 사람들 이미 갔죠.
진짜
얼마나 많은지 대충 감이 오시나요? 이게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게 장난 아니. 요거는 여기 Smith Detection이라고 있는데 이걸 왜 찍었냐면 이제 기록에 남으려고 이거를 한번 주식을 찾아봐야 되겠다는 게 너무 놀란 게요. 여행 갈 때 랩, 이게 백팩에 있는 랩탑 늘 꺼내가지고 따로 검색대에 올렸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새로운 장비가 들어와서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백팩에서 랩탑을 꺼내지 않아도 된대요. 그래서 어, 저 기술 신기술인데, 그래서 이 신기술 있는 회사를 투자해볼까 <laughs> 해가지고 어, 일단 이거 비디오 찍어온 거고, 이거는 뭐 비디오로 보여드리면 제가 안 될, 안 될 테니까 어, 여기, 여긴 찍으면 안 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쉑쉑버거 점심을 먹으려고 쉑쉑버거를 기다리는데 줄이 엄청 길어. 아니, 음식점들도 다 열었고요. 음식점도 다 열었고, 와, 씨, 이거 뭐지? 그 기다리는 사람도 무지하게 많은 거예요. 야, 이건 보통이 아니다. 그러고선 이제, 어, 음식을 오더하기 전에 게이트 먼저 확인하러 갔습니다. 게이트 확인해가지고
이게 지금 국제선도 아니고 국내선이에요. 국내선 아틀란타, 그냥 피닉스에서 아틀란타 가는 건데 보다시피 사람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어요?
소리 잘 들리시죠? 여기 자리 거리두기를 하고, 예,
사람이 가득합니다. 가득. 깜짝 놀랄 정도로 많습니다, 지금. 와, 이게
거리두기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거리두기 자리 빼고 앉을 만한 데가 없을 정도로 다 앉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탈 디트로이트 갈 공항인데 겁나 많아요. 음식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줄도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와, 대박입니다.
그러고선 저, 아, 쉑쉑버거를 결국 샀어요. 어, 사면서 아, 이것도 찍어야 되겠다. 쉑쉑버거 먹는 것도 찍어야 되겠다. 이렇게 했는데 저 줄 저 뒤로 줄이 쫙 더 길어졌어. 그리고 기다리는 사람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이 정도, 여덟 명, 뭐 이 정도 맞는 거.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슬슬 말을 걸었죠. 제가 이게 궁금해져가지고요. 궁금하면 또 못 참잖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말을 걸었지, 슬슬. 제가 말 거는 거 좋아하거든요. 말 걸었는데 일단 두 번, 두 가지. 한 가지, 한 가지는 그 렌탈카 리턴할 때 말 걸었는데 할아버지였는데 뭐냐면은 할아버지가 누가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다. 이게 지금 코로나 나고선 처음 본다. 그랬더니 할아버지 왈, 야, 우리 백신 맞고 왔다고. 백신 맞고 오셔서 그 백신 맞은 할아버지들끼리 모이신 거예요. 그 미국의, 미국의 서부에 있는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남부에서 다 만나신 거예요. 지금 미국, 미국 남부거든요. 여기 다 만나신 거고, 이 아저씨한테 물어봤어요. 이 아저씨한테 여기 있는 딸이 있길래, 야, 너 딸은 지금 수요일인데, 평일 수요일, 삼월 수요일인데 지금 미국은 학기가 언제 시작해? 일월 달에 시작하잖아요. 학기 중인데 얘 딸 학교 안 가? 이랬더니 어, 이 여기 있는 아저씨, 이 엔알에이 가방을 알고 있는 이 아저씨가 어, 저한테 딱 보시더니 <laughs> 저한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네, 손자인데. <laughs> 아이씨, 아, 아들, 아니, 딸인 줄 알고 근데 얘기했는데 손자라 그래가지고 너무 당황하고, 아이, 미안, 내가 미안, 미안. 아, 근데 네 손, 손녀는, 아, 그 손자, 손녀가 아니라 손녀는 학교 안 가? 그랬더니 그 요즘에 다 줌으로 학교 그 수업하기 때문에 안 가도 된다고. 그래서 여기 깐난 애기들하고 꼬맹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애기, 이, 이런 초등학생 애들, 그러니까 지금 여행을 하면 안 되는 학생들은 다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여행 다니고, 그 다음에 여기 막 저기에는 지금 제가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애기들 배, bassinet이라고 하나요? 막 여기다가 이렇게 애들 얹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깐난 애기들이 엄청 많은 거야. 여기에 아이스크림 엄청 팔리고, 여기, 여기 애기 또 있죠. 여기 유모차, 아, 머리 때문에 안 보이나? 유모차 있죠. 뭐 이런 사람들 엄청 많아요. 등에다 여기 확대하면 보이려나? 등에다가 애들 업고 다니는 사람들 엄청 많은 거예요, 진짜. 그래서 야, 이게 왜 이런가 했더니 백신의 영향이랍니다. 백신. 백신이 한국에 들어오면, 들어오면 한국도 곧 이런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어, 저는 이게 한국에서 곧 일어날 일이라고 봅니다. 진짜로. 왜냐면 항공 티켓을 구할 수가 없대잖아요. 여름인가 가을은. 이게 지금 현재 삼월 중순에 일어나고 있는 미국의 상황을 여러분들한테 생중계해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다 갖고 온 거 다 보여드린 거죠. 아, 그 다음에 <laughs> 쉑쉑버거 시켰어요. 아, 이 조그만 게 왜 이렇게 비싸 하고 먹었는데 어우, 배불러가지고 혼났네 이거. 작지 않더라고요.